지금 최근 열 경기 성적을 보았을 때는요, 이재안 선수 칠 승으로 지금 컨디션이 참 좋고요. 어, 그렇다고 해서 유환철 선수 뭐 경기력이 안 좋은 건 아니거든요. 지금 조그만 실수여도 용납이 안 되는 상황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면 전반적으로 이재안 선수가 전반적으로 경기장을 전체적으로 이용을 하죠. 그에 반해서 이제 유환철 선수, 유환철 선수는 이 경기장 내 일 미터 내 자세 잡는 중앙에서 일 미터 내, 이 미터 내에 있는 경기장 안에서 공격이 많이 이루어지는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아무래도 방금 보셨듯이 어, 이재안 선수 경기장 끝에 선에서 승리가 났죠. 그쪽 포인트 추가. <laughs> 우리 기록하시는 분들이 많이 바쁘십니다. 자, 두 번째 판. 자, 밭다리! 어, 밭다리 유환철. 하지만 이재안의 대치기로 승리를 따냈습니다. 이 대 영으로 승리를 따내서 본선 일곱 번째로 들어갔죠.